분야별로 모인 회원들을 위한 자리로 다양한 정보 공유와 사업 추진을 위한 포럼을 매월 개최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웃마당 포럼은 명사 초청 특강이 주가 되는 포럼으로 각계각층의 저명하신 인사의 주제별 특강을 듣고 직접 만나볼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드립니다. 진흥원 산하로 운영되는 아시아 CEM에서는 1994년 문화경제잡지 친구야를 시작으로 현재까지 한중일 대용으로 발행되는 아시아 문화경제신문을 발행하여 국내외 기업 및 관공서, 지자체, 관광시설, 언론기관으로 배포하고 있으며 온라인 아시아 CE 뉴스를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24 엑스포 온라인 국제전시장은 전 세계 소비자와 바이어에게 제품과 기술을 직접 알릴 수 있는 사이버 전시장으로 한중 일영 4개 언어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또 도서출판 한얼사에서는 한일 관련 서적과 번역서, 문화, 경제, 교양 등 국내외 도서 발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시아문화경제진흥원은 26년간 각 분야별 고문, 자문위원님들과 문화외교부문 역대 수석자이며 홍보대사로 활동해주신 문화인이 함께해주고 있습니다. 강성재 이사장은 일본 유학 시절 설립한 수주 민간단체 한일문화교류센터를 시작으로 현재까지 26년간 국내를 넘어 아시아를 잇는 교류 인프라를 구축해오며 가교 역할을 하고자 활발한 활동을 해왔습니다. 일본에서는 한국인 최초로 일본 아사히신문과 요미우리 신문의 칼럼을 게재하였고 일본 언론인이 선정한 히로시마를 빛낸 95인의 한국인
안녕하세요. 저는 야마토 오토메 이문이다.
26년 전 문화는 세상을 바꾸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신념 하나로 아시아 각국을 넘나들며 한국 문화를 알려왔습니다. 문화는 세계 삶의 길이었고 합의면 쌍이었습니다. 세계가 같이 움직이는 글로벌 시대에 문화가 힘이다 강조입니다. 또한 26년을 시골길 다녀오면서 생각한 것은 우리의 농가와 시골길, 시골 밥상도 세계 관광객들에게는 문화 콘텐츠라는 것입니다. 이젠 내 고향 내 지역 홍보를 세계로 해야 합니다. 우리 것에 대한 가치와 역사를 소중히 하고 갈등만 다니지 않는다면 파리에 목맞던 아시아 문화계의 신경이 됐으나 1조 900마일이 마이타 다녀와 皆さんが時間となく水を与えてくださったおかげで成長し大きな
한국은 우리에게 우방입니까? 이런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22.4%가 우방이다. 그렇게 답했습니다. 겨울연가라는 NHK를 통한 두 번의 앙콜 방송, 일본 열도를 울린 후에 다시 똑같은 질문을 던졌는데 일본 국민들 40%가 넘는 국민이 한국은 우리에게 우방입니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오늘 우리 아시아 문화 경제 이 센터가 담당해야 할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실증하고도 남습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긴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한일 간에, 대만과 중국 간에 아직 해결되지 못하고 있는 이런 장벽과 깊은 골이 있다면 문화적으로 우리 모두가 같이 함께 서로 공감대를 통해서 같이 함께 나가는 이런 일을 계속해서 추진함으로써 우리 동북아 시대를 대비하고 이 지구촌 시대에 우리가 같이 함께 손잡고 나가야겠는데, 오늘 이 자리에 일본과 대만에서 수상자도 오시고 지도자들도 오셨습니다. 우리 한번 크고 힘찬 박수로 이분들을 환영합시다.
우리 강성재 이사장님 주최로 이렇게 26번째 행사를 해오면서 이런 민간 차원에서의 이런 노력이 정말 발전된 동아시아 시대를 열어가는데 큰 기여를 하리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 가지 말씀들을 많이 준비를 해왔습니다만 제 사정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 마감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춘화 어디 계십니까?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하춘화 씨.
수상자 앞으로 좀 나와주시고요. 좀, 네, 제가 첫 분이기 때문에 잠시 상패를 읽어드리겠습니다. 특별 공로패 예술철학 박사 하춘화, 귀하는 국민가수로서 평생 한국 전통가요 트로트를 아시아 각국에 널리 알리고 한국 최초의 트로트 가요 센터 건립에 크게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2패를 드립니다. 사단법인 아시아경제문화인 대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国民歌手のハチナさんが今賞をもらってます。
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그 부분을 계속 좀 소개해 주시고요. 수상에 좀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치 외교 부분부터 들어가겠습니다.
次は政治、外交部門から始まります。
接下来是政治外交部门。
정치 외교 부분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김학용 의원님.
キム・ハギョン国会議員です。
金哈庸议员。
네, 국회 일정 때문에 참석을 못하셨네요. 이어서 국회의원 김경진 의원님.
国会議員のキム・ギョンジン。
接下来是国会议员金경진议员。
まだ、
그러면은 지방자치 우수 부분에 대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충청남도 도지사인 양승조님.
次はヤンスンジョ都知事から、授受式を行います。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接下来是杨胜卓中南省。
귀하는 아시아의 각 나라의 선의과 우호를 증진시키고 특히 지방자치 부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2패를 드리겠습니다.
저 자신이 마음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여러 가지로 부족하지만 제가 이런 아시아 경제문화교류의 26회 행사에 수상을 했다는 것이 저 개인적으로 또 교회 장로로서 더 겸손히 낮아져서 대한민국과 아시아 경제의 섬김과 나눔으로서 순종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우리 아시아 경제 문화 교류는 굉장히 뜻있는 단체라고 생각합니다. 문화와 경제 교류는 각 나라를 서로 인정하는 계기가 되고 서로 존중.
수상 자리로 같이 박수를 치면서 같이 축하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